우리 가을 여행 잘 누리고 계시죠? 예. 우리 새벽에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본질을 다시금 발견하고 있고, 수요일에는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던 그 순간들을 다시금 기억하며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 있습니다. 바쁘고 분주한 일상을 살아가다가 어느 날 창문 밖에 변화된 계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뭐 하다가 떨어지는 낙엽 하나 보지 못하고 겨울을 맞이했을까 하고 말이죠. 바쁘고 분주한 일상을 살아가느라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깊이 누리지 못하는 모습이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매년 반복되는 가을 여행에 대한 경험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해 무뎌지게도 만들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무감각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바쁘고 분주한 우리의 일상과 과거의 경험들이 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오히려 이번 가을 여행이 우리의 과거의 지식과 경험들, 분주한 일상을 뛰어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가까이 하게 되는 은혜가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과거적 경험이 때로는 새로운 세계를 받아들이는 데 장애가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모두 두 마리 개를 키운다고 하죠. 선입견과 편견입니다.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 이미 고정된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이 관점은 영유아 시절부터 자라온 환경과 부모로부터 보고 들은 지식들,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종교, 그리고 시대적인 선지식들에 의해서 두터운 장벽처럼 구축되어져 있습니다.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누군가의 설득으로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두텁게 구축된 관점으로 자기 자신과 타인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것이 보편적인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요한은 이런 자들에게 지금 말하고 싶어요. 이렇게 자신만의 구축된 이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과거의 지식과 경험들로 구축된 두터운 장벽을 무너뜨려서 새로운 세계로 진입시키는 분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 합니다. 이 일을 위해 다양한 사건들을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다양한 기적적인 사건들을 재구성하면서 이것을 말하고 싶어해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십시오. 이 한 가지 목적을 목표에 두고 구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한 인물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는 모습을 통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기 원하는 것이죠. 그를 믿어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드러내서 예수를 믿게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한 인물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는 모습을 통해 이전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고 다시금 그분께 우리의 시선을 돌려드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인물은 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1절 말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입니다. 맹인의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외롭고 답답하고 소외된 삶일 것입니다. 시력을 점차 잃어가는 과정 중에 있는 자가 느끼는 어두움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처음에는 익숙했던 운전대에서 내려오시더니 어느 날은 얼굴에 상처가 있으셔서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다리를 헛디디셔서 뒹구르셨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부턴가 대화를 하는데 상대방을 바라보는 시선이 온전치 못한 모습을 보면서 시력을 잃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 얼마나 많은 일상을 빼앗아 가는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 길 위에서 시력을 잃지 않습니까? 3일 동안의 한시적인 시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완고했던 이 바울의 삶에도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느끼는 어둠의 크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빛이라는 개념 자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이에요. 어둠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맹인을 향한 사회적 선입견이 있어요. 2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한두 사람의 왜곡된 시선이 아닌 사회 전체가 그 사람의 죄로 인해 장애를 가지게 되었다라는 시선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디를 가나 조롱받습니다. 어디를 가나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도 함께하지 않습니다. 8절입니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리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이것이 맹인의 사회적 위치입니다. 철저한 소외 속에 구걸하며 사는 인생. 이유도 모른 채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사회에서 정의를 내려줬어요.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날에는 맹인분들을 위한 교육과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많이 개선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실제적인 맹인의 역사를 보면 철저히 소외받는 사회적 약자의 위치예요. 직업도 가질 수 없고 공동체의 도움을 의존하면서 그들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이었어요. 죄인의 삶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들의 두터운 장벽에 금이 가는 사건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죠. 절대 무너지지 않는 이 사회적 선입견에 금이 가는 사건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인물이 이러한 선입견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제자들과 주변 사람들이 막 웅성거려요. 그들에게 그들의 선입견에 금이 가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평생을 이러한 시선 속에 살아갔던 맹인은 울컥했을 거예요. 당신의 죄 때문이 아니에요. 당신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관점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존재 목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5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빛이라는 개념 자체를 경험해보진 못한 맹인에게 세상의 빛으로 존재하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원하십니다. 갑자기 침을 탁 뱉으시더니 진흙을 이기셔서 그의 눈에 바르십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세요. 맹인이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수많은 세상의 정보들과 방법들을 따라서 맹인의 삶에 벗어나 보려 했던 과거에 반복된 모습들을 거친 사람이에요. 이제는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삶이에요. 때로는 부모님의 죄로 인해 내가 이런 고통과 조롱을 받고 있구나 하는 생각하면서 부모님을 원망하고 자신의 삶을 포기했던 맹인이에요. 그런데 그가 이런 미신적인 방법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두 다 죄인이라 조롱하며 손가락질하는 자신에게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기 때문이죠. 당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 때문이라고 말하는 그의 말을 따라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보게 됩니다.
밝은 눈으로 돌아왔어요. 과거의 경험과 지식들을 넘어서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이라는 개념 자체를 알지 못했던 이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예수님의 사역, 빛이라는 개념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날 때부터 맹인된 자에게 시력을 주시는 일이었어요. 말로만 들었던 빛이라는 개념을 급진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빛이라는 개념을 모르고 평생을 어둠 속에 살아가던 맹인, 태어날 때부터 어둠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맹인된 자의 눈을 뜨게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이제 사도 요한은 소경이 눈을 뜨는 이 1차적인 사건을 통해서 그가 진짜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이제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눈을 뜨게 한 예수, 그가 누구인가? 세상의 빛으로 존재하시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본질적인 사역은 무엇인가? 자신들의 과거의 경험과 지식에 갇혀서 이 사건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각기 다른 반응을 보여주면서 요한이 글을 전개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그룹은 구걸하던 맹인의 삶을 일상 속에서 지켜보던 이웃 사람들이었어요. 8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맹인의 구걸하던 삶을 일상 속에서 지켜봐왔던 이웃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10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맹인이 대답합니다. 예수라 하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매일의 일상 속에서 지켜봤던 맹인이 눈을 뜨게 된 기적을 눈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결국 당시 종교층이었던 바리새인 그룹에게 그를 이끌어갑니다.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습니까? 동일하게 맹인이 또 대답해요. 예수께서 뜨게 하셨다고. 맹인의 눈을 뜨게 한 기적과 같은 사건을 당시 종교 지도층이었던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거부하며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선입견 속에서 예수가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건은 안식일을 범한 죄인으로 예수를 받아들이게 합니다. 결국 이들은 맹인의 부모까지 데리고 와요. 아들이 눈을 뜨게 된 모습을 보게 된 부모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들이 눈을 떴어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지 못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시인하는 자를 오늘 말씀에는 유대 공동체에서 출교시켜 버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대답하지 못해요. 당시 유대 공동체에서 출교를 당한다라는 것은 지금까지 자신들을 도와준 사람들과 더 이상 교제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사고 파는 일이 금지되게 됩니다. 그들이 의존해왔던 유대 사회로부터 단절되는 두려움 앞에 그리스도를 더 이상 시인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세 그룹을 바라보면서 이들을 대표해서 표현하는 문장이 이거라고 생각해요. 맹인이 반복되는 증언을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각자의 고정된 관념 속에서 이해하는 이들의 모습을 표현하는 문장. 9장 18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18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믿지 아니함. 저는 요한이 이것을 말하고 싶다라고 생각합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경험하는 어둠보다 더 큰 본질적인 어둠. 눈을 뜨고 예수를 보면서도 맹인된 자가 눈을 뜨는 기적을 보고 있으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수 없는 어둠 말이죠. 우리는 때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적을 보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겠노라고. 맹인의 구걸하던 일상을 보아왔던 이웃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메시아로 오시는 이가 이 땅에 오실 때에 눈먼 자를 뜨게 하실 것이다라는 이 예언을 누가 가장 잘 알고 있었을까요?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에요. 율법에 능통하며 자신들을 모세의 제자라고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입니다. 어려서부터 맹인된 아들을 쭉 지켜보았던 부모, 이들은 눈을 뜨고 있지만 예수를 보지 못합니다. 이들은 지금 눈앞에서 기적을 보고 있지만 예수를 알지 못합니다. 이들은 눈뜬 소경입니다. 영적 맹인의 위치에 있습니다. 요한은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어둠보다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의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근원적인 어둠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날 때부터 죽음이라는 병을 가지고 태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생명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들, 이 근원적인 어둠의 상태가 이와 같음을 보여주고 싶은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보고 있습니까? 가을 여행 기간 중에 저를 덮쳐오는 가장 큰 질문이 이것입니다. 나는 보고 있는가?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고 있는가?
가을 여행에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질문이 제 안에 깊이 들어왔고 가을 여행 전반전 때 저의 대부분의 기도가 여기에 머물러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의 위치는 예수를 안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를 가르치는 자의 위치에 있어요. 본다고 말하는 자의 위치에 있는데 너무 희미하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너무 어둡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저의 실제적인 기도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정말 어둡다고 느끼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주님을 향한 의존성의 결여 때문이에요. 제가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그곳에 나의 시선이 머물고 있다면 저는 주님을 더 의존하게 될 것이에요. 그런데 제 안에 주님을 향한 의존성의 결여가 계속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갈망의 결여가 제 안에 계속 나타나요. 주님을 그리스도로 향한 시선에 제가 머물러 있다면 저는 그리스도를 더 알기 위해서 더 갈망함과 이 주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이 갈망의 제 안에 계속해서 샘솟아야 되는데 그 결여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한 기대감의 결여가 제 삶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가을 여행을 이 은혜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주님께서 내 삶에 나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새로운 일을 하실 것이다라는 이 기대감에 대한 결여가 제 삶 속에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시선을 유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더 의존하게 될 것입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을 주님께 구하게 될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시선을 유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확보하려고 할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행하려고 달려가기보다 그분과의 교제 속에 머물기를 더 기뻐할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시선을 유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결핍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기보다 결핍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빛을 경험하고 있는 오늘 맹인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가 얼마나 주님을 향한 지식이 깊어지고 있습니까? 그가 얼마나 주님을 향한 갈망함이 커져가고 있습니까? 눈을 뜨고 빛을 경험하고 있지만 그의 갈망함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시력을 얻어서 앞을 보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의 눈을 뜨게 한 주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것이 그의 갈망함입니다. 1차적인 표적에 붙들려 있질 않아요. 표적 너머에 있는 근원적인 자신의 어둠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리스도를 갈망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후 맹인의 인식 변화를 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성장해가는 과정을 보십시오. 이 자신의 눈을 뜨게 한 예수를 처음에 11절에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한 사람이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나를 눈뜨게 하셨어요.
그런데 바리새인의 신문 앞에 다시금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증언할 때에 그의 고백에 나아감을 보십시오. 17절 말씀입니다. 선지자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부모까지 와서 신문한 이후에 또다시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행한 일을 그들에게 증언하면서 33절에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못한 소경이었던 그가 구약 말씀을 꿰뚫고 있는 모세의 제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가 하나님께서부터 온 자가 아니면 어떻게 이러한 일을 행할 수 있습니까? 라고 추론하고 있어요. 교육을 받지 못한 소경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의 지식이 여기까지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마지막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공동체에서 쫓겨난 그에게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십니까? 내가 믿기 원합니다. 나의 눈을 뜨게 하신 주님, 제가 믿기 원합니다. 시력을 얻어 앞을 보게 되었지만 눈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그리스도이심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그가 자신의 어둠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는 눈은 뜨고 있지만 당신을 모릅니다. 자신의 어둠을 인정하면서 나아오는 눈뜬 맹인에게 예수님께서 세상에 빛된 사역을 하십니다. 영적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비추어 주시는 일. 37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날 때부터 맹인으로 죄인으로 어둠 가운데 살아가던 그가 광명을 얻게 되는 순간이 주님께서 자신을 그리스도로 비추심으로 스스로 도달할 수 없는 세계로 그를 이끄셨습니다. 시력을 얻는 차원을 넘어서서 그를 힘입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날 때부터 죄 가운데 죽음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던 삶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 상태 또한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는 어둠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의 복음 전함을 듣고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 이런 어둠 가운데 찾아오셔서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개념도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생명을 알게 하시는 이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생명으로 인해 주님을 향한 사랑함이 깊어져 갑니다. 다른 것들을 사랑했던 우리가 이 생명 때문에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생명으로 인해 그렇게 무겁게 여겼던 하나님의 말씀들이 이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갈망이 커져갑니다. 우리는 이 생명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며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커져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바라보고 있는 이 시선을 우리는 유지하고 있습니까? 그 갈망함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우리는 어느새 맹인의 부모와 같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시선에 문제가 생긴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희미해져 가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른 것으로 대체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생명을 주신 은혜보다 시력을 주신 표적에 더 목말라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꾸 다른 것으로 예수님의 자리를 대체하고 의존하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때, 제 자신을 바라볼 때 더더욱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복된 신앙생활 속에 때로는 저와 같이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온전한 시선에 머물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바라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도 빛 되신 주님께서 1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어둠 가운데 있는 자를 먼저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보기 위해 행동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지만 주님께서 먼저 보고 계십니다. 주님을 먼저 보기 위해 돌 감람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도, 주님을 보기 위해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에게도 주께서 그를 먼저 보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사회에서, 공동체에서 출교당할 위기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도 빛 되신 주님께서 오늘 35절 말씀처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책임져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의심과 반복된 경험 속에 찾아오는 이 무기력함을 거두어 가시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더 깊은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눈을 뜨고 있지만 보지 못하는 우리의 어둠을 인정하며 빛 되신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과거의 지식들과 경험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는 실로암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우리의 가려워진 영적 시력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다른 곳에 시선을 두고 있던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셨던 주님의 사랑의 시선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사회적 불이익과 두려움 속에서도 눈뜬 맹인과 같이 빛 되신 주님을 증언하는 생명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 그러한 은혜를 갈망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